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생활하고 있는 서른 살 유튜버 겸 여사장입니다. 오늘은 평소와는 좀 다르게 더빙으로 저희 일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곳은 샵 뷰모리 일 호점 나트랑점인데요. 채널명과 사실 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가게 이름도 사실 구독자분들이랑 인스타에서 공모전을 한 거였는데 그게 벌써 일 년도 더 지났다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아무튼 간단히 좀 소개를 드리고 시작하고 싶은데요. 어떤 분들은 사업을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다, 혹은 사업하러 베트남에 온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저는 개인적인 스토리가 좀 길기는 합니다. 저는 베트남에서 생활한 지 사 년 차입니다. 저도 중간중간 한국 휴가 갈 때마다 가족, 지인들에게 늘 선물을 했었거든요. 처음엔 저도 남들처럼 마트에 가서 과자, 젤리, 라면 한가득씩 담아갔었단 말이죠. 근데 그것도 한두 번 기껏 사가면 어딘가에 처박혀 있기가 일쑤더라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또 뭘 사가냐 매번 고민하다가 이렇게 직접 가게를 오픈하게 된 겁니다. 베트남 특산품 선물 중에서도 선물 후기가 너무 좋아서 다음에 또 사오라고 요청이 들어오는 그런 제품들을 모아서 열게 된 작은 상점인 거죠. 요즘은 나트랑과 다낭을 오가면서 가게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워낙 유능한 직원들이라 너무 다들 일을 잘하고 있지만 사장님 눈에만 보이는 것들이 있다고 하잖아요. 근 한 달 만에 샵에 오게 되면 전 그런 일들을 하곤 합니다. 밝게 꾸민 다낭점에 있다 보니 나트랑점의 전구들이 좀 어둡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벽 전구 설치는 어렵다고 해서 부착식 전구라도 사야겠다 싶었습니다. 견적을 재보고 구매를 해야겠죠? 정말 하나하나 제 손을 거치지 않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가게에 전시용 꽃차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차는 맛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보는 것도 예뻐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한 포 그대로의 양도 많고 예뻐서 견본이 아닌 실제 꽃차를 직접 전시하고 있는데요. 한 달에 한 번씩 바꿔주고 있는데 바꾸는 시점이 항상 제가 샵에 가는 기간이랑 맞아서 본의 아니게 늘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별거 아닌 호작질 같아 보일 수 있지만 아무래도 매출에 많은 영향을 주는 것 같아서 뿌듯하긴 합니다. 이번 나트랑 방문에서도 빠질 수 없는 건 유튜브 촬영입니다. 유튜브란 게 알고리즘에 따라 움직이는 미디어다 보니 나트랑에서의 정보, 일상들도 빼놓지 않고 찍어둬야 합니다. 어떤 걸 찍을까 기획해보기도 하고 꽂히는 게 있으면 바로바로 찍기도 하죠. 도움되는 것들로만 가득 찬 채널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나트랑에서의 업무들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다낭으로 넘어가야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저 비행기 타고 다니는 줄 아시더라고요. 나트랑 다낭행 비행기는 끊지 못하는 병이 있거든요. 자린고비 병이라고. 구십 퍼센트는 슬리핑 버스를 이용합니다. 십 퍼센트는 기차요. 저녁 여덟 시쯤 출발해서 아침 여섯 시쯤 도착하는 열 시간짜리 버스예요. 자면서 가니까 편하겠죠? 생각보다 고문스럽긴 합니다. 그치만 싸니까. 이제 다낭에서 뵙겠습니다.
오전 열 시 늦은 아침 식사로 하루를 시작해봅니다. 매일 외식하다 보면 비슷한 메뉴를 계속 먹게 되고 결국 질려버리고 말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길 가다 끌리는 집, 이때까지 많이 봐왔던 집들을 한 번씩 도전하곤 하는데요. 오늘은 베펜이라는 베트남 가정식을 파는 식당에 왔습니다. 앤티크함을 잘 살린 식당이라 뭔가 예쁘기도 하더라고요. 식사도 식사지만 저는 베트남에서 나름 정보 유튜버이기 때문에 가게를 소개하는 영상을 하나둘씩 모아둬야 합니다. 이 집이 맛집이었다면 나중에 맛집 모음집에서 만나보실 수 있겠죠? 식사를 마치면 카페로 이동합니다. 이제 유튜버로서 편집자로서의 일을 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유튜브는 영상 촬영도 촬영이지만 결국엔 편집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느슨한 분위기보다는 한 번에 집중해서 효율적으로 일을 해야 영상을 잘 만들어내는 편인데요. 가게에 출근을 하면 컴퓨터 앞에 십 분도 못 앉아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출근 전후 시간을 이용해서 촬영 및 편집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오후 한 시쯤엔 출근을 합니다. 나트랑 전보다는 이 다낭 가게 사이즈가 좀 커졌죠? 할 일도 그만큼 더 많아졌고요. 출근하자마자는 직원들의 일을 도와줘야 합니다. 확실히 손님이 붐비는 시간대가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하고 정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정말 더 힘들어지더라고요. 상품 디자인에 대한 부분도 많이 손을 봅니다. 조금 더 예쁘게, 고급져 보이게 가장 전선에서 손님들의 의견을 듣기 때문에 저는 그걸 최대한 반영하고자 합니다. 그렇지만 디자인의 디귿자도 모르는 저에겐 매우 힘든 일이긴 하더라고요. 디자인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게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방문해 주신다고 얘기를 드렸죠. 왠지 아는 사람인 것 같은 내적 친밀감이 가득하기 때문에 늘 스몰 토크를 신청하는 편입니다. 제가 가게에서 컴퓨터 앞에 십 분 이상 앉아있기 어려운 이유기도 하죠. 저도 여행이 즐거우셨으면 좋겠다, 가성비는 여행하시면 좋겠다는 마음에 영상들을 만들곤 하는데 그걸 알아주시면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오늘은 쌀국수로 아침을 시작해봅니다. 살다 보니 쌀국수만큼 만만한 아침도 없더라고요. 길거리에서 먹어줘야 제맛인 천오백 원짜리 쌀국수, 베트남에서만 느낄 수 있는 매력이죠. 보통 유튜브 촬영은 하루 몇 시간 만에 끝나더라도 편집은 한 영상으로 최소 삼, 사 일은 소요가 됩니다. 까딱 게으름 피우다가는 영상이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열심히 편집을 해야겠죠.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꽤나 계시니깐요. 그리고 오늘도 출근 완료입니다. 옛날부터 제 유튜브를 봐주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희 가게의 오픈 유래를 말씀을 드려보자면요. 지금 채널에서 맛집 소개하듯이 직접 먹어보고 좋다고 느낀 것들 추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어디서 구할 수 있냐, 저도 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처음엔 이렇게 가게를 오픈할 생각도 없었고 저희 집에서 제가 직접 배달을 해드렸었어요. 그냥 조그만 가게 하나 내고 저랑 약속 잡지 않고도 편하게 오셔서 구매하시게끔 하자 싶었습니다.
그래서 나트랑에 조그마한 일 호점을 열게 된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다낭 이 호점이 오픈하게 된 지 어느덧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새로운 회사를 가더라도 적응하는데 삼 개월, 육 개월 걸린다고 하잖아요. 가게는 손 거치지 않는 곳이 하나 없다 보니 육 개월은 돼야 한숨 돌려지는 기분이 듭니다. 직원 교육도, 매장 재고 관리도, 상품 디자인 부분도 바쁘지 않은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희 가게는 캐슈넛 상품을 추가했는데요. 물건 추가하기 전까지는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좋은 품질의 농장을 찾아야 하고요. 맛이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 맛과 퀄리티가 유지되는 농장인지 지속적인 주문을 통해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물건이 픽스가 되는 거죠. 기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어떤 캐슈넛이 좋을지 확인하려면 일일이 먹어봐야 하잖아요. 농장마다 맛, 사이즈, 품질 차이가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이 천차만별 속에서도 가장 최상급을 찾는 게 제 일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 가게에 재구매 또 재구매 하러 와주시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공장에서 만들어 나오는 가공품이 아닌 열매들, 식품들이다 보니 예민하게 신경 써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 일은 남에게 맡길 수도 없고 직원들에게 시킬 수도 없는 저만 할 수 있는 일이라 특히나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겠죠. 하나하나 애정이 없을래야 없을 수 없는 제품들이 탄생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한국에서 칠 년차 은행원을 접고 베트남에서 생활을 시작하면서 제 인생은 정말 모든 게 바뀌었다고 봐야 할 것 같은데요. 하물며 등 떠밀려 시작한 유튜브도 어쩌다 열게 된 작은 상점도 이렇게 이 호점까지 내게 될 줄까지도 상상치도 못한 일들의 연속인 저의 서른 살 인생입니다. 가끔은 이런 브이로그로 베트남 여행 정보로 열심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안녕!